안녕하세요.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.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하는 잠깐수학 중학교 1학년 2학기. 자, 선생님과는요, 우리 평면 도형, 그 중에서 원과 부채꼴의 어떤 둘레의 길이와 넓이 구하는 과정들을 연습하고 계시고요. 자, 선생님과는 이제 실전 문제들을 푸는 그런 과정입니다. 우리 길이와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통해서 어떤 좀 특별한 도형에 대한 길이와 넓이 구하는 과정들을 연습을 하는 거거든요. 자, 선생님 오늘은 두 번째 수업 시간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조금 스페셜한 도형, 그리고 좀 스페셜한 풀이 과정을 한번 좀 연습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. 바로 요런 예제입니다. 자, 쌤이 그림 좀 넣어놨어요. 5cm짜리 두 개인 정사각형입니다. 정사각형에서 이 점이 찍혀 있다는 것은 각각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렸을 때 이쪽 색칠된 부분과 이쪽 색칠된 부분의 값을 구해달라는 문제예요. 자, 쌤이랑 색칠된 부분을 구할 때는요, 전체 넓이에서 필요 없는 부분은 빼고 필요한 부분을 더해가지고서 무언가 좀 그림을 통해서 도식화시켜서 식을 만들어주는 과정들을 연습 좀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근데 문제는 뭐냐? 정사각형에서 얘 흰색, 요 색칠되지 않는 부분, 얘 부분을 빼려고 했더니 아, 이거 도형이 영 불편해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있다라는 거야. 이럴 때는 센스를 좀 발휘하자라는 거야. 어떤 센스를 발휘하냐? 자, 선생님이 보조선을 그려볼게요. 보조선. 이 대각선을 그려볼 건데, 대각선. 이렇게. 대각선. 그죠? 벌써 보여? 또 대각선 그려볼까? 또 대각선을 그렸을 때, 또 대각선을 그렸을 때, 헐. 벌써 보일 것 같은데. 자, 아래쪽에 있는 흡사 나뭇잎 모양의 모양을요, 두 개로 쪼갰잖아? 그 쪼갠 부분 한 부분에, 그렇지, 메꿔주는 거야. 다시 메꿔주는 거야. 그럼 결국 어떤 모양으로 바뀌냐면, 그렇죠. 우리 친구들 계산하기 너무너무나 좋은 도형입니다. 바로 삼각형 모양으로 메꿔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. 헐, 대박. 이런 풀이 과정들이 꽤나 많이 나오는 그런 문제들이 꽤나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따로 더해줘서 따로 구해줘가지고 더한다. 가능하다면 그렇게 해주셔도 돼요. 하지만 이런 좀 특이한 모양이 있다면 각각을 좀 메꿔주는 과정 속에서 문제를 풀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 되겠다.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그래서 실제로 넓이는요, 요 직각 삼각형에 대한 넓이가 되기 때문에 2분의 1 곱하기 두 정사각형의 선분입니다. 2분의 25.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. 괜찮겠지? 왠지 막 부채꼴이 나온 것 같은데 파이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. 메꿨기 때문에. 그래서 선생님과 오늘은요, 조금 신선한 풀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넓이도 구할 수 있겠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.